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매 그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성령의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성령의 역사와 마귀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와 죄악의 역사가 공존하고 있는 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역사와 은혜 속에서 기쁨과 소망을 가지며 신앙생활 할 때도 있지만 또 때로는 죄악과 마귀의 역사와 유혹에 넘어져 고통하며 좌절하며 그렇게 신음할 때도 있습니다. 사도행전에는 이 세상의 임금인 마귀가 죄악으로 사람들을 주장하고 종으로 삼고 죄악이 관영하고 있는 이 세상 속에 부활하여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의 역사로 새로운 성령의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성령의 새로운 생활과 성령의 새로운 통치를 이 사도행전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2장은 믿는 성도들에게 부어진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들이 어떻게 새로운 생활을 하게 되었는지, 어떻게 그들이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갈 수 있게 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삶과 새로운 역사를 써가는 성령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세 가지 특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령의 사람은 한 사람 한 영혼의 가치를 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한 사람의 가치, 한 영혼의 가치를 알고 그들을 정말 소중히 여기며 대우하는 사람입니다.
성령의 사람들은, 성령이 충만한 그러한 자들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보듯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한 사람 한 영혼을 바르고 가치 있게 고귀하게 평가하며 그 한 사람 한 영혼을 존귀하게 평가하며 이끌어갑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셨던 예수님이야말로 이 한 사람 한 영혼의 소중한 가치를 알고 늘 예수님에게 맡겨주셨던 그 영혼, 그 사람들을 끝까지 붙드시고 사랑하고 이끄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죠. 예수님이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날 때가 되신 줄 아시고, 늘 자기의 때를 아셨어요. 예수님은 자기가 떠날 때가 이제 다 된 줄 아시고 어떻게 하셨다 그랬어요? 자기에게 있는 사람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자기가 떠날 때가 이제 된 줄 아시고 예수님이 하신 일은 자기에게 있는 그 사람들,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대표적으로 베드로라는 이 사람을 어떻게 대우하셨는가라는 것을 보면은 우리는 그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을 받기 전에 이 베드로의 모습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부족한 사람, 우리하고 별반 그렇게 차이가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좀 더 심할 수도 있죠. 우리는 그렇게 막 부신하고 배신하고 막 그러지는 않았잖아요, 공개적으로. 그런데 베드로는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신하고 나중에는 이제 이 목숨이 막 이 경각에 달린 것 같으니까 예수님을 저주까지 했어요. 저주까지. 그런 베드로를 예수님은 그런데 어떻게 대우하셨습니까? 그런 베드로를 예수님은 변함없이 정말로 끝까지 한결같이 그를 사랑하고 대우하시고 이끌어 가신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베드로가 만나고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다시 떠나가요. 보면은 이제 그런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갈릴리 호숫가에 가서 거기서 이제 물고기 잡으러 다시 가요. 예수님이 부활했으면 이제 정말 베드로라면 어떻게 돼요? 정말 예수님 어디 가십니까? 정말 자꾸 사라지지 마세요. 제가 어디 있는지 예수님 늘 쫓아갈 겁니다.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이제 막 해야 되죠, 베드로면은. 근데 그 베드로가 어떻게 된 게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어요. 또 다시 근데 호숫가 가지고 이제 물고기 잡고 있는 거예요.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시죠. 요한복음 보면요. 그죠? 다시 찾아가요.
요한복음 마지막 장에 그것을 이제 우리한테 소개해주고 있죠. 자, 예수님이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도 적극적으로 주님을 따르지 못하고 이제는 머뭇거리고 있는 그 어떤 이 뭐 고통이 많이 있겠죠. 마음속에 얼마나 많은 그런 이제 갈등, 뭐 고민, 뭐 여러 얼마나 많이 있겠어요. 그래서 그러한 마음으로 물고기 잡으러 그냥 갔던 베드로를 예수님이 그 갈릴리 호숫가까지 다시 찾아가는 거죠. 요한복음 21장. 그것까지 다시 찾아 낙심해 있는, 아직까지 못 일어나고 있는 그 베드로를 예수님이 심방 가신 거예요. 그 낚시하러 이제 그냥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갈 거야. 그렇게 가버린 베드로를 예수님이 그 베드로와 그 제자들이 거기서 밤새도록 해서 하나도 이제 못 잡고 물가에 서서 예수님이 얘들아, 헤이 친구들, 헤이 친구들 이렇게 부른 거예요. 물고기 많이 잡았어? 못 잡았어요. 근데 누가 이제 부르는 데마다 그냥 대답을 한 거죠. 배 오른편으로 던져봐. 엄청나게 많은 물고기가 또 막 올라오는 거예요. 153마리나 되는 물고기가 올라와요. 물고기가 이제 그물인데 이번에는 안 찢어져요. 그걸 보고 요한이 아, 주님이시다. 그 말을 듣고 베드로가 겉옷을 두르고 옷을 벗고 있다 겉옷을 두르고 헤엄쳐서 예수님께 갔죠. 베드로의 마음속에는 그때 그렇게 막 예수님을 이제 어찌 보면 점점 떠나가려고 하는 어떤 그런 베드로의 마음. 근데 그 예수님 자기 찾아왔어요. 그걸 보고는 막 또 이제 막 헤엄쳐서 막 갔어요. 그 베드로의 마음속에, 그렇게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의 마음속에 뭐가 있었겠습니까? 죄책감. 예수님 보기 너무 이제 미안한 거죠. 죄책감. 그리고 어떤 이 자괴감. 그리고 어떤 두려움. 예수님께 무슨 또 이제 책망받을 것 같은 어떤 두려움. 여러 가지 묘한 감정들이 베드로의 마음 가운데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베드로를 만나서 예수님이 한마디도 책망하지 않으세요. 한 번도 이 베드로를 만나시면서 예수님이 한 번도 책망과 같은 그런 꾸지람과 같은 그런 말씀을 하지 않으세요. 베드로, 너 생각이 있어 없어? 응? 네가 그런 잘못을 하고도 네가 양심이 있으면은 나를 잘 따라다니지 어디 물고기 잡으러 또 물고기 잡으러 가? 응? 뭐 네가 뭐라 했어 전에? 뭐 죽을지언정 다른 사람은 다 부인해도 죽을지언정 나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네 뭐라 했노 그날 밤에? 네 한번 말을 좀 해봐라. 네가 양심이 있으면 말 좀 해봐라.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그런 말을 한참 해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회복시킬 수도 있는 건데, 이런 말씀을 예수님이 베드로를 보고 한 번도 그런 말씀을 안 하세요.
오히려 예수님께 막 예수님이라는 걸 알고 그냥 그런 막 이런 묘한 감정을 가지고 베드로가 막 헤엄쳐서 갔더니 예수님 거기서 뭐 하고 계세요? 물고기 굽고 있어요. 물고기를 <laughs> 굽고 있고 떡도 막 있었어요. 이 제자들 먹이려고 식사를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제자들이 밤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고 이렇게 배고플 제자들 먹이려고 식사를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야, 배고프지? 어서 먹자. 예수님 그러는 거예요. 같이 먹는 거예요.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그냥. 그 제자들도 미안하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먹는 거예요. 그리고 먹고 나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베드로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이 말이 사실은 베드로의 마음속에 있는 그런 말이에요. 베드로는 늘 내가 예수님 다른 사람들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해요. 내가 이 세상에 있는 그 누구보다 예수님을 정말 제일 사랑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다 배신해도 다른 사람 다 배신자 만들어 놓고 <laughs> 나는 배신 안 해요, 예수님. 나는 죽어도 배신 안 해요. 그게 베드로의 마음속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 말을 지금 할 수 없어요. 그런 마음 가지고 예수님 따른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맹세했는데 제일 앞장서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저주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말을 할 수 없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그 말을 끄집어내서 베드로의 마음속에 있는, 하지만 다시 그 말을 차마 할 수 없는 그 베드로의 마음속에 있는 말을 끄집어내서 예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너 나를 정말 다른 누구보다 더 사랑하지? 너 나를 그렇게 사랑하냐? 물어봐요. 그 베드로가 예수님, 예, 그래요. 제가 주님을 그렇게 사랑하는 걸 주님이 아세요. 그렇게 말해요. 차마 이제는 부끄러워서 할 수 없는 그 베드로의 마음속에 있는 그 말을 예수님이 끄집어내가지고는 그거를 물어보시고 그 마음을 인정해 주시고 네가 나를 그렇게 사랑하는 거 내가 알아. 그러니 너 내가 너에게 맡겨줄 양들을, 영혼들을 네가 돌봐라. 그렇게 말씀하시며 무너져 있고 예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고 죄책감과 자괴감과 묘한 감정으로 이렇게 일어날 수 없는 그 베드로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거예요. 그렇게 인정해 주시고 비록 그렇게 살지는 못했지만은 그 마음이 진심인 걸 내가 알아. 네가 비록 그렇게 살지는 못했지만은 그게 너의 진심이었다는 걸 내가 알아. 그 말씀하시고 그리고 내가 너한테 영혼을 맡길 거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영혼을 세우시는 거예요.
이 실패자, 배신자, 비겁자, 이런 베드로를 예수님이 어떻게 대우하셨는가 라는 것을 볼 때 우리가 예수님이 한 영혼을 어떻게 사랑하시는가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때에도 비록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는 넘어져 있고 실패한 사람이고 좌절한 사람이고 소망이 없는 사람이었지만은 그런 베드로를 예수님은 보시면서도 그 베드로 뒤에 그 베드로가 다시 일어나서 장차 그 베드로 뒤에 있을 3,000명, 베드로 뒤에 있을 5,000명, 베드로 뒤에 있을 수많은 영혼들을 보시고 그 베드로를 소중히 여기시며 일으키시며 그를 세우시며 그를 이끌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실패자지만, 지금은 좌절하여 고개를 숙이고 있지만, 지금은 죄악과 어둠 속에서 막 어떻게 할 줄을 몰라. 그래서 물고기가 잡으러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물고기 잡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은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너는 앞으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것이다. 근데 이제 그 사명을 감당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자기 마음속에. 그 사명을 감당할 힘이 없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그냥 물고기 잡으러 갈 거야. 이러고 있는 베드로에게, 갈대같이 흔들리고 있는 베드로에게, 그런 사람이지만은 이 베드로 한 사람을 통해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것처럼 이 베드로 한 사람을 통해서 3,000명의 영혼이 돌아오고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5,000명의 영혼이 돌아오고 베드로 한 사람을 통해 수많은 영혼이 장차 돌아올 것을 예수님은 미리 보시고 그 넘어져 있는 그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격려하며 위로하며 일으켜 세우시고 있는 거예요. 성령의 사람들은 이와 같이 한 영혼의 가치를 바로 보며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며 격려하며 세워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베드로 한 사람 뒤에 3,000명, 5,000명 수많은 영혼들이 달려 있었던 것처럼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사람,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지금 내가 관계하고 있는 이 사람, 지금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고 목장에 있고 같이 있는 이 사람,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연약하고 넘어지는 사람인 것 같지만은 이 사람 뒤에 있을 장차 수많은 영혼들, 어떠한 소중한 영혼들이 이 사람에게 달려있는지 모르는데 그 생각을 하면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소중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우리가 대우하며 세워가는 것입니다.
아멘.
어느 시골 광산촌에서 한 젊은이와 좀 나이가 있은 그 아저씨가 그 광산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탄광을 캐는 그런 일을 했죠. 그 굴 속에 갱도에 들어가서 열심히 그런 일을 했는데 어느 날 그 탄광이 무너졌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갱도 안에 갇힌 거예요.
두 사람이 갱도에 갇혀서 이제 생사를 어떻게 알 수 없는 그런 절박한 상황 가운데 빠져있게 된 것입니다. 근데 그때 그 나이가 많으신, 좀 나이가 많으신 이 아저씨가 되는 이분이 한 청년에 같이 있는 그 일했던 그 청년에게 물어봤어요. 청년, 젊은이, 자네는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고 어디로 가는지 아는가? 그 청년이 모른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아저씨가 그곳에서 그 청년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전해줬어요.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것에 대해서 복음을 전해줬어요. 그 청년이 그 복음을 듣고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믿기로 하고 영접 기도를 하고 막 회개 기도를 하다가 그만 성령의 은혜 속에서 펑펑 울면서 막 기도를 한 거예요. 펑펑 울면서 막 기도를 하다가 그만 정신을 잃어버렸어요. 너무 막 간절히 기도하다가. 그래서 정신을 딱 깨서 차리고 눈을 떠보니까 자기는 병실에 있는 거예요. 누군가에 의해서 구조를 받아서 병실에 지금 누워있는 거예요. 그 아저씨는 어디 갔냐고 했더니 그 아저씨는 그만 그 갱도에 갇혀서 돌아가신 거예요. 죽고 만 거예요. 그 아저씨와 생사를 알 수 없는 그 갈림길에서 그 아저씨가 전해주는 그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되고 또 극적으로 생명을 얻게 된, 그곳에서 이제 구원받게 된, 구조받게 된 이 청년이 자신의 인생을 이제 예수를 믿어서 온전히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며 헌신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이 사람이 바로 누구냐고 하면은 아프리카 케냐의 마사이족에게 가서 그곳에서 20년 동안 복음을 전하며 35만의 마사이족을 복음화시킨 마사이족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안찬호 선교사님이라는 분이에요. 안찬호 선교사님이라는 분이에요. 이분이 그런 생사의 갈림길에서 그 죽음 앞에서 동료 아저씨가 전해준 그 복음을 듣고 거기서 또 극적으로 구출이 되어서 아프리카의 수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그런 선교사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3개월을 복음을 전하는 그런 전도 선교 기간으로 보내자고 했는데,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누군가에게 전해준 그 복음과 사랑으로 그 영혼이 예수를 믿게 되어서 그 영혼을 통해 후에 얼마나 놀라운 열매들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한 영혼을 사랑하며 그 한 영혼을 복음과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성령의 사람은 자신의 죄악의 실체를 볼 줄 아는 사람입니다.
베드로의 설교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한 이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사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로 마쳐집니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자신의 죄악을 보게 되었습니다. 37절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성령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면은 먼저 성령은 우리의 내면에 있는 우리의 이기심, 우리의 탐욕, 우리의 정욕, 우리의 죄악의 실체들을 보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음을 깨닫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에 의해서 자신의 죄악의 실체를 깨달은 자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자들과 같이 우리가 어찌할꼬, 내가 어찌할꼬 라고 탄식하며 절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며 가슴을 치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가슴을 치며 통곡하였던 이 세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는 그런 은혜를 받았던 것처럼 자신의 죄악을 보며 절망할 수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의롭게 하시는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죄악 가운데 살면서도 스스로에게 절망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도 않고 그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잠언 14장 9절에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가운데 영적인 위기가 있다고 하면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죄를 죄로 인정하지 않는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죄 가운데 살면서도 그것을 진정 죄로 인정하지 못하는, 죄를 가볍게 여기는, 죄를 심상히 여기는 그런 시대의 사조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영적인 위기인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죄악을 깨닫고 고백하면은 우리도 죄사함을 받고 새로워질 텐데, 영적으로 유쾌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텐데, 죄를 인정하지 않기에 죄 가운데 살다가 죄 가운데 죽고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이 역사하면 성령은 먼저 우리의 죄악의 실체를 보게 해주십니다. 우리의 이기심, 우리의 탐욕, 우리의 정욕, 교만, 추악함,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이 죄악과 추악함과 연약함을 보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무능력과 죄악 속에서 먼저 절망하게 하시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의 소망이 되심을 알고 그분을 믿고 그분을 바라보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 속에서 자신에게 절망할 줄 아는 자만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절대 소망을 붙잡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성령이여, 우리 속에 역사하사 우리의 죄악의 실체를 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기심과 우리의 교만과 우리의 탐욕과 우리의 정욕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 자신에게 절망하며 내 자아의 죽음을 고백하며 이런 죄된 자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고 오직 구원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바라볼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